네, 모두의 한자 김범석입니다. 자, 소리 글자 기역 부분 좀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군사 군부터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군사 군 되어 있습니다. 자, 군사군은 지금 위에는 우리가 한자를 보게 되면 이게 덮을 멱이라는 예, 부수 글자고, 밑에는 수레죠. 수레. 즉 수레를 덮었다. 아, 즉 뭔가 수레의 어떤 전투 뭐 무기라든가 또는 식량 뭐 이런 것들이 어 뭐라 그럴까 이렇게 이제 은폐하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제일 어, 우리가 공부할 때 이해가 제일 쉽지만은, 원래 이 글자는 이렇게 쌀 포자가 이제 그 이 있는 그런 글자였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원뜻은 어, 포위하다라는 것이 이제 원뜻이었죠. 후에 이것이 이제 군사라는 뜻이 이제 자연스럽게 파생이, 파생이 됐던 거죠. 그래서 보통 이때 이 군사는 어, 사십사 명, 사십사 명의 어떤 그 이 병사들을, 그 단위지, 단위. 그래서 사십사 명 단위의 병사를 의미하기도 했다. 요것이 이제 소리 글자가 변화되면서 이것이 휘, 휘라는 글, 이제 소리로 이렇게 변형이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또, 어, 글자를 보면서 또 알 수가 있죠. 자, 군사군이었습니다. 자, 군사는 덮는다, 무엇을 수레에 있는 안에 무슨 음식 또는 식량, 아, 또 뭐 군수 물자를 덮고서 하는 것이 바로 군, 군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군사군 갖고서 한번 어떠한 음, 소리 글자가 나타나는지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옮길 운 그랬죠? 자, 군사군이 있으니까, 그죠? 군사가 뭔가 전투, 예, 무기 이런 거 갖고서 시험시험장 갈차 옮기는 거죠. 그래서 군사들이 이동한다는 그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자, 군사가 이동할 때, 어, 뭐 천막, 무기, 식량 뭐 많이 움직이겠죠? 옮긴다는 거겠죠? 그래서 운반, 운송 할 때 이 글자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휘두를 휘, 그죠? 휘두를 휘. 어, 또 또는 쥐한다 그러죠? 얼마 전에 국군의 날이었죠. 어, 국군의 날 때 딱 육군 장성이 대통령 앞에서 딱 충성 하면서 딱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하죠. 어, 그래서 이제 뭔가 쥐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옆에 손 숫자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손을 휘두르면서 군사들을 갖다 쥐한다는 그런 뜻의 글자가 바로 휘두를 휘, 쥐할 휘자가 되겠습니다.
자, 빛날 휘가 있네요. 자, 빛난다. 그러니까 빛난다 옆에 보면 빛광자가 있죠. 어, 빛광자가 있으니까 이건 뭐예요? 어, 군사들의 눈, 눈빛이 아주 빛난다. 어, 무슨 썩은 동탈처럼 어, 이렇게 있으면은 그 군인은 뭐 싸우나 마나 벌써 답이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군사들의 무기, 눈빛 등이 빛난다는 그의 뜻, 빛날 휘. 어, 뭔가 우리가 뭐 어, 휘황찬란한다 할 때 이 글자 쓰면 되겠네요. 자, 요렇게 해서 군사군에 관련된 글자 한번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글자 뭐 나오죠? 자, 책 또는 말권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책이란 뜻이죠. 자, 요것은 어, 밑에가 이 병부절이죠. 어, 병부절이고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쌀미자하고 두 손 공이 합쳐져서 변형된 글자가 이 글자예요. 그러니까 어, 요것은 구부리고 어, 앉은 사람의 모습이 병부절이고요. 어, 병부절. 어, 그리고 어, 소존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거기 보면은 어, 쌀미자고 두 손이 이제 합, 합쳐진 건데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밥을 둥글게 뭉치고 있는 모습으로 둥글다라는 뜻이 있는 거죠. 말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어, 이 뜻은 뭐예요? 이 책 권자는 무릎을 꿇고, 무릎을 꿇고 앉아 있는 사람이 둥글게 말린 책을 본다는 그런 뜻의 글자가 바로 뭐다? 책권, 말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책 말권을 가지고서 한번 어떠한 소리 글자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문서 권자가 있죠. 자, 요것은 밑에 병부절이 빠지고 그 밑에 칼도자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책자가 대나무 같은 걸로 이렇게 둘둘둘 말았어요. 그러니까 문서 자체가 둥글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그걸 그걸 다 풀고, 어, 거기다 이제 문서를 이제 뭐 이렇게 작성하겠죠. 자, 대나무에다가 이렇게 문서를 갖다가 작성할 때는 주로 뭘 사용했을 것 같나요? 주로 칼, 칼로 새겨. 우리 갑골 문자를 보게 되면은 칼로 새긴 흔적이 역력하죠. 왜냐하면 가로로 쓸 수가 없는 거니까 이게 옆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제 문서권이라는 것이 둘둘 말린 이런 것을 갖다가 어, 이게 그 대나무를 갖다가 펴서 칼로 어떤 이 뭐 상거래를 적던 어떤 문서 공문을 적던 그런 내역을 새겨놓는다. 그것이 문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글자 볼까요? 우리 권자가 나오네요. 우리. 우리가 we are the world가 아니라 아, 우리 한 울타리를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울타리라는 뜻이에요. 울타리. 그 울타리 안에 이렇게 둥글다. 그래서 이제 어떤 둥글게 말아가지고서 짐승들을 기르는 그런 우리를 나타내는 그런 우리를 만든다. 그런 뜻의 글자죠. 자, 우리 권자 갖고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한자는 뭐가 있을까요? 어, 뭐 상권, 음, 또는 문화권, 음, 또는 수도권. 이럴 때 쓰는 용어가 바로 우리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문서권, 우리권이었습니다.
자, 주먹 권자가 나오네요. 자, 주먹. 제가 주먹을 손이 있는데 주먹을 이렇게 했으면 이게 주먹이 뭐예요? 이게 둘둘 말, 말린 그런 형태죠. 어, 그러니까 손을 둥글게 말아서 주먹을 쥔다는 뜻. 그것이 바로 주먹 권자가 되겠죠. 뭐 권투, 뭐 태권도 할 때 이 한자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일단은 음, 채권에 관련된 음, 소리 글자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귀신 귀자가 나오네요. 우리 뭐 귀신, 음. 자, 귀신은 어떻게 보면 신적인 영향에도 이렇게 뭐 갈 수 있는 뭐 그런 글자일 것 같아요. 옛날에 보면 이렇게 가면을 쓴 요런 식의 이제 이 글자가 나타나요. 어, 그러니까는 이건 상형 문자인데요. 그러니까 얼굴에 귀신 형상의 가면을 쓴 사람을 그렸던 그런 글자죠. 그래서 귀신 귀자는 이제 부정적인 의미에서는 이제 귀신이라는 뜻과 또 인간보다 더 뛰어난 능력을 가진 그런 또 긍정적인 존재를 또 나타내는 그런 글자이기도 하죠. 자, 이 귀신귀 갖고 어떤 글자가 있는가 볼까요? 자, 부끄러울 괴자가 있네요. 자, 부끄러울 괴자는 귀신 귀자 옆에 마음 심자가 이렇게 붙어 있죠. 그러니까 귀신 같은 행색을 하고 다니면은 마음이 부끄럽다 그런 뜻이에요. 음, 그래서 뭐 참괴하다, 부끄럽다 그런 뜻의 글자를 쓸 수 있고 뭐 그런 정도, 부끄럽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끄럽다 이런 것도 하나 있을까요? 여기서는 자지만 이 귀신 귀자 옆에 술주자를 하나 제가 붙여볼게요. 그러면 술을 마시고 음, 귀신 같은 행동을 했다? 그러니까 술 먹으면 이제 그 뭐랄까 이성을 잃고 음, 완전히 그 술 주정을 한다 그러죠. 주, 그 주사를 부린다 그러죠. 그 상당히 그 안 좋은 정도가 아니죠. 어, 요즘은, 요즘도 뭐 주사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을 법도 한데 술을 마시게 되면은 어, 즐겁고 어, 그렇게 마셔야지 이렇게 귀신 같은 행동을 하게 되면은 부끄럽다. 그래서 이게 추할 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귀신 귀자가 있어서 제가 그냥 술 주자 집어넣어서 어, 추할 추자 한번 이렇게 집어넣어 봤어요. 자, 요것은 이 소리 글자, 귀신 귀자하고는 관련이 없지만은 연관성이 있어서 제가 그냥 추가로 한 번 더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흙덩이 괴자가 나오네요. 흙덩이 괴자는 에, 귀신 귀자가 이제 소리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옆에 흙토자가 붙었네요. 흙덩이. 그러니까 흙덩이를 가지고서 귀신의 모양을 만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즉 귀신의 형상을 에, 흙으로 만들어서 모시기 위해 흙을 뭉친 덩어리를 만들었다는 그런 뜻의 글자가 바로 흙덩이 되죠. 여기다가 이제 새 금자를 집어넣게 되면은 뭐예요? 어, 금괴가 되겠죠. 금괴. 예.
금괴. 어, 요즘 뭐 금값이 아주 뭐 하늘을 찌르는, 어, 내가 뭐 뉴스 보니까 뭐 한두 달 전만 해도 뭐 금값이 육십만 원 정도 얘기했는데 지금 벌써 팔십만 원대를 갖다가 어, 돌파했다는 그런 뉴스를 듣고, 아, 예전에 참 금, 그 제가 이렇게 젊었을 때 우리 아이들 뭐 돌 뭐 백일 때 이렇게 선물 들어온 그 금 생각하면은 어, 그거 안 팔았으면은 엄청난 제가 부를 축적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흑덩이개 하면 전 늘상 금괴가 생각이 나네요. 자, 다음 글자 볼까요? 자, 허수아비 괴자가 나오네요. 허수아비 괴. 이거 뭐 사람 인자 플러스 귀신 기자죠. 이게 뭐예요? 사람도 아니고 귀신도 아니고 뭐예요? 어, 허수아비다. 그런 뜻의 글자죠. 어, 그러니까는 어, 사람이나 귀신의 모양을 한 꼭두각시, 예, 즉 허수아비의 뜻이다. 이거 갖고 쓸 수 있는 한자는 옛날에는 이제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뭐 북한, 공산, 괴뢰, 괴뢰도당 뭐 이렇게 한 것이 제가 기억이 나네요. 요즘 뭐 괴뢰라는 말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그죠? 어. 또 우리 뭐 영화 볼 때 뭐 괴기 영화, 귀신 영화 할 때 그렇게 표현할 때 쓰는 글자가 바로 허수아비 괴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 목자 플러스 귀, 귀신 귀자가 있네요. 요것은 회 또는 회, 나무 괴, 니트나무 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네요. 즉 요것은 회화나무를 뜻하는 건데요. 높이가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된다 그러네요. 그럼 꽤 높죠. 그래서 가지는 사방으로 퍼지고 또 잎은 이제 달걀 모양으로 어, 무슨 스칼라, 스칼라 트리라고도 얘기해요. 그래서 잡신을 쫓고 마을을 지키는 그런 수호목의 역할도 한다라고 합니다. 즉 이것은 나무 목자 귀신 기자니까 즉 귀신을 쫓는 나무다. 이렇게 귀신을 쫓는 나무인 회화나무를 뜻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뭐 쓰임새는 별로 없고, 옛날 우리가 남가일몽이라든가 이렇게 뭐 순우, 당나라 순우곤인가요? 뭐 꿈을 꿨는데 이십 년 동안 뭐 괴안국에서 아주 그 태평성대 아주 부, 어? 아주 뭐 나라를 다스리고 했던 그런 그, 어, 옛 그 사자성어에서 나오죠. 어, 바로 그것이 회화나무, 니트나무, 괴, 괴안국. 음, 그게 또 생각이 나네요. 자, 이렇게 해서 귀신 기자 한번 정리를 해 봅니다. 자, 다음 글자 볼까요? 자, 도끼 근자가 나오네요. 자, 도끼 근자는 뭐 우리가 부수에서 여러 번 공부했던 그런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도끼의 모습이죠. 어, 찍는 거. 어, 그래서 도끼는 나무를 베는, 음, 그런 농사 기구도 될 수 있지만은 또 전쟁 시에는 뭡니까? 어, 또 집을, 또 나의 가족과 어, 국가를 지키는 음, 때 쓰이는 무기로도 사용한다. 그렇게 되죠.
어떻게 보면 도끼라는 것은 뭐 무기라기보다도 나무를 벨 수 있는 그런 필수 그런 그 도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도끼 근자는 도끼의 날과 자루까지 그린 그런 전형적인 상형 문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도끼가 좀 묵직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또 뭡니까? 무게 단위로도 쓰이죠. 한 근, 두 근 할 때도 이 글자를 씁니다. 자, 이 근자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글자 볼까요? 자, 가까울 근자가 있네요. 그러니까 소리는 변함이 없죠. 그죠? 그리고 밑에 시험시험 갈착이 있네요. 즉, 도끼를 가지고서 나무를 베러 가는 모양이죠. 그 먼데 가지 말고 가까운 데 가라. 그런 뜻의 글자가 되겠죠. 자, 다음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기자가 있네요. 빌기 그러면 기도할 때 프레이 이런 뜻의 글자가 되겠네요. 빌기 했으니까 요거는 기도자, 어, 막 요것도 뭐 어, 목숨 숫자를 쓰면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어, 기도, 음, 기도하면 되겠네. 기도. 자, 요것은 뭐예요? 제탁. 이 원래 요것이 보이실 자는 제탁이라 그랬죠? 그래서 제탁 위에 도끼를 얹어놓고 그 다음에 뭡니까? 귀신한테 하든 뭐라든 신한테 하든, 그죠? 사냥에 성공을 빈다. 오늘 저희가 멧돼지를 잡으러 가는데 어, 우리 귀신 신이시여, 어, 우리 사냥 성공적으로 할 수 있도록 좀 어, 도와주세요 해서 빈다. 그런 글자가 되겠습니다. 자, 가까울 근 음, 빌기였습니다. 자, 물 이름 기자가 나오네요. 자, 물 이름 기자는 뭐 기, 그 근자가 기로 이제 이렇게 소리가 아, 나는 변형된 거죠. 그러니까 도끼도 떠서 흘러간다. 아, 유명한 강의 이름을 뜻하는 그런 글자예요. 거의 쓰임새가 없는 글자죠. 하지만 물 이름 기 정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진흙 근자가 나오네요. 자, 진흙 근, 음, 진흙, 머드죠, 머드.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요 진흙 근자는 그 뭐랄까요? 좀 뜻이 좀 그 몇 가지가 있는데, 어떤 소존을 보게 되면은 설문해자라는 저 허신이 지은 그 설문해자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서는 이제 진흙이라고 이제 뜻을 나타내요. 근데 요것이 또 이 이게 뭐죠? 누를 황자하고 흙토가 합해졌다라고 이렇게 해석도 합니다. 그래서 이 갑골문이나 금문을 보게 되면은 머리가 허공에 매달린 채 불 위에서, 그죠? 타들어가는 사람의 모습으로 여겨진다. 즉 화형식. 그러니까 뜻이 완전히 반전이 되는 거죠. 하나는 진흙이고 또 하나는 뭡니까? 어, 허공에 매달린 채 어떤 그 불 위에 타들어가는 사람의 모습을 여겨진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은 뭡니까? 아, 제물로 바쳐진 사람으로 이제 이 생각이 되는데, 벌린 입을 강조하면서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또 나타내는 그런 글자가 바로 진흙근입니다. 그래서 이 진흙근자는 해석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로 진흙과 관련해서 자원 해석하는 것이 되게 많죠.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음. 자, 겨우근. 음. 뭐, 뭐 우리가 뭐 축구, 농구, 뭐 구기 종목이라든가 또는 뭐 이렇게 뭐 격투기라든가 승리할 때 뭐 아주 근소하게 이겼다라는 말이죠. 근소, 어, 근소, 근소하게 아주 그냥 잘 어렵게 이겼다. 겨우근. 자, 요 글자는 사람 인자가 있으니까는 진흙벌, 그러니까 진흙벌에서는 어떠한 생물도 살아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어, 진흙밭에서 사람이 겨우 빠져나왔은, 겨우, 그죠? 그래서 이제 진흙밭에서 사람이 겨우 빠져나왔음을 나타내는 글자, 겨우다, 겨우, 간신히, 뭐 그런 뜻의 글자가 되겠습니다. 자, 부지런할 근자가 나오네요. 자, 부지런하다, 근면, 자조, 협동 이런 말 우리 들어봤죠? 우리 새마을운동 할 때. 즉, 에, 이 진흙밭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진흙밭 자체에서는 어떤 생물도 그 살아날 수가 없으니까 이 진흙밭을 어떻게 해야 돼요? 다 옥토로 만들어야 되겠죠? 어, 그럼 뭡니까? 힘써, 어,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부지런을 해야 된다. 그런 뜻의 글자가 되겠습니다. 근면, 근로 할 때 이 글자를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글자 볼까요? 자, 삼갈근. 요럴 때는 이 근자를 갖다가 이제 화형식을 당하는 그런 사람의 모습으로 연상을 한 다음에 이 글자를 이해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왜? 옆에 말씀 언자가 있는 거죠. 어, 그렇다는 게 뭡니까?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제사가 엄숙하다. 화형식한다. 어, 꼭 제물이 아니더라도. 그러면 뭡니까? 어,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제사가 엄숙하듯이 말도 항상 삼가하면서 해야 된다. 그런 뜻의 글자가 되겠죠. 자, 이 글자는 말, 우리 보통 그 조, 조문 갈 때 말 많이 합니까? 말 많이 안 하죠. 그래서 어, 뭡니까? 음, 근조 하죠. 근조 할 때 이 글자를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이 삼가 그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고 할 때 어, 말을 좀 삼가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다 바로 또 밑에 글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궁화 근자가 나오네요. 자, 무궁화, 무궁화 그러면 우리나라의 꽃이죠, 꽃. 음, 무궁화. 그렇죠? 음. 뭐 일본은 뭐, 뭐야? 일본은 사쿠라, 벚꽃이 저기고. 근데 우리나라는 이 무궁화가, 무궁화가 그 이 우리나라의 국화임에도 불구하고 좀 벚꽃, 이 사쿠라가 아주 그냥 음, 판을 치는 그런 나라가 됐어요. 어떻게 보면은. 물론 꽃이 뭐 벚꽃 축제다 해서 뭐 윤중눈이 뭐냐 가지고서 이제 그 지방 가면 벚꽃들이 쫙 있는데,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별로 벚꽃 뭐 이 외관상으로는 뭐 좋을지 모르지만은 벚꽃보다는 무궁화를 갖다가 저 우리 대한민국 강산에 쭉 했어 쫙 심어놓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무궁화 축제도 없는 건 아니죠. 뭐 진달래 축제, 무궁화 축제 있는데 벚꽃에 비해서는 상당히 그 비중이 좀 적은 것 같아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 자, 무궁화 근, 진흙 근, 진흙, 아무것도 살 수 없는 그런 진흙벌에서도 유일하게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꽃이 바로 무궁화 꽃이다. 즉, 어, 진흙 밭에서도 끈질긴 생명력으로 잘 자라는 나무가 바로 뭐다? 무궁화다. 어, 우리나라 꽃이다. 어, 이런 뜻의 글자예요. 자, 아름다울 근자가 나오네요. 자, 아름다울 근자는 구슬 옥자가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진흙 밭에서도 그 빛을 잃지 않는 아름다운 옥을 나타내는 그런 글자죠. 자, 이런 글자는 같이 사용하시는 낱말은 없고 소, 어, 사람 이름 임명자 한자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어, 글자가 뭘까요? 탄식할 탄자가 나오네요. 자, 탄식할 탄자는 진흙 근자가 이제 모습이 약간 변형이 됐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모습이 좀 변형이 됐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뭐예요? 어, 이게 하품자, 입을 쫙 벌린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진흙탕에 빠진 사람이 입을 벌려서 탄식한다. 아, 그런 뜻의 글자가 바로 뭡니까? 어, 탄식할 탄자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또 어떻게 생각할까요? 진흙밭에서 이렇게 그, 어, 이거 어떻게 사나? 탄식한다. 이게 제일 뭐 좋은 해석 같고, 또는 어, 또 두 번째 뜻, 화형식을 당하는 어떤 사람의 재물, 어, 이 사람이 죽음을 앞둬서, 그죠? 입을 벌려서 탄식한다. 이 두 가지로 이렇게 자원 해석을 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어려울 난자가 되겠습니다. 계속 진흙 근자가 나오죠. 자, 모습은 이렇게 변형이 되고요. 옆에 새 추자가 있는 거죠. 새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죠? 음, 진흙벌에서 아무것도 먹을 게 없어. 참 살기 난감하다. 그런 뜻의 글자가 어려울 난자가 되겠습니다. 난국을 헤쳐나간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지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이제 새 추자가 있으니까는 새 종류를 어, 새 종류를 일컫는 그런 글자였어요. 근데 이제 어, 옛날부터 오래전부터 어렵다로 쓰여서 원래 본 뜻은 잃어버렸죠. 어, 진흙밭에 빠진 새가 푸드득거리면서 어, 어려워하고 있다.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글자 볼까요? 자, 여울 탄자가 있네요. 난자에서 탄으로 소리가 좀 바뀌었죠? 자, 옆에 물 숫자가 있고 어려울 난자가 있는 거죠. 자, 여울. 강이나 바다에 위에 이제 바다의 이렇게 바닥, 바닥이 이제 낮거나 이제 폭이 좁아서 물살이 아주 세게 흐르는 곳. 그러니까 물살이 세, 아주 세니까는 이 건너기가 어려운 음, 그런 것이 이제 여울이라는 뜻이죠. 여울탄. 역시 쓰임새는 별로 없죠. 자, 여울탄이라는 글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이번 기회에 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한수한 또는 한나라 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대개 보면 우리 한자 할 때 이 글자를 쓰고 또 한강 할 때 이 글자 쓰니까는 한 나라에서 온 문자가 한자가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흙지대 옆을 흐르는 강이다. 어, 한수를 이루는 말이죠. 그래서 후에 이게, 이것이 나라 이름을 썼다. 이 정도면 우리가 알면 될 것 같아요. 늘상 많이 쓰이는 그런 글자가 되겠습니다. 우리 한문, 한자 이렇게 많이 쓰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리 글자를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처음에는 어떤 글자 했죠? 군사군자 했죠? 그 다음에 책권자, 말권자 했고 귀신 귀자도 했습니다. 그리고 도끼근 한번 봤고요. 그리고 어, 진흙근자까지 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리 글자 한번 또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모두의 한자 김범석이었습니다.